야, 내가 빵 달라 그랬다고 빵을 이렇게 대봉투로 7봉지 주는 게 어딨어. 버거킹 또 자재가 없다니. 무겁지 않은 자재였으면 좋겠는데. 빵 이런 거, 햄버거 빵. 자재 이동 3오더. 자재 3오더인데 큰일 났다. 이거 왕장 무거운 거 아니야? 아니, 자재요. 제발 가벼운 거 주세요. 아니, 이거 4봉지예요? 이게 끝이죠? 예, 감사합니다. 으쌰. 우와. 빵을 달라 그랬더니 빵을 이렇게 많이 줘? <laughs> 제발 제발 가벼운 거 주세요. 세 봉지.
네, 조심히 가세요.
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빵 파티네? 이래서 과자코를 띄워줬구나. 아, 배달통 넘치는데? 이거 젖어갖고 음료거리에도 못 걸겠는데? 또 내가 누구냐? 프로 배달러 아니요. 안 넘어지겠지? 오케이. 가봅시다. 안 날라가지? 햄버거 빵! 날라가지 않게 꽉 묶었쥬. 신호 한 방에 닫고 버거킹. 일단 이거 먼저. 미끄러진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사장님. 가세요. 아, 자재 이동. 빵도 이렇게 많이 주면 힘들어 진짜. 오더 완료. 9,800원.